재물을 조금 많이 놓아, 모아두신 분이 조금 통계적으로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재물이 조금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분들은 올해 그 돈보다는 건강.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원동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서천사 삼천 초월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이십오 년도 저희 호랑이띠 운세 한번 갖고 왔거든요.
오, 네네. 호랑이띠.
범띠분들 올 한 해 좀 어떨까요?
음, 호랑이띠 분들. 음, 이분들은 이번에 십이수
어.
조금 트러블, 사람관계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어, 호랑이띠 분들이 조금 욱하시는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다는 아니지만 더러 계세요.
바로 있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럴 때 인간관계에서 트러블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바로 이렇게 시비수로 이어질 수도 있고, 굳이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다툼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제 바로 나이대별로 한번 봐볼게요.
네.
자, 먼저 스물여덟 살 무인생입니다.
인생. 이분들은 직장이 제일 먼저 뜨네요.
직장, 네.
네, 직장에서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또 내가 가고자 하는 길과 또 거기에 대한 라이벌들이 엄청 많다 해요.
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도 내가 앞으로 직진하려면 아무리 사람들이 좋아도 혹은 싫어도 다 같이 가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러더러 이렇게 두루두루 잘 지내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다음으로는 마흔 살 병인생이에요.
병인생. 건강이 제일 먼저 떠요. 뭐 스트레스 받는 일, 이런 일들이 좀 이렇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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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는 조금 생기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나고 보면 그렇게 큰 일은 아니라고 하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그냥 지나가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자, 오십이 세 갑인생이에요.
네. 갑인생. 재물을 조금 많이 놓아, 모아두신 분이 조금 통계적으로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재물이 조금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분들은 올해 그 돈보다는 건강. 네.
네.
사실 욕심이 조금 많은 분들이 계세요. 네.
오.
그치만 건강이 있어야 재물도 따르는 거기 때문에 나 자신의 건강을 한번 돌아보고 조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좋은 루틴 같은 거를 조금 만들어 보시는 게, 왜냐면 재물을 모으다 보면 나 자신을 조금 혹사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음. 아, 스스로. 네. 음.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열심히 사셨고, 그치만 이제는 조금 건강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육십네 살 임인생이에요.
네, 임인생.
호랑이띠 중에서도 사람 관계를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더요?
네네네네네.
오.
어, 올해 굳이 엮이지 않아도 될 다툼, 이분들이 조금 제일 많이 휘말릴 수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문서가 있으시다면 좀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재물 관련해서 손해를 보는 일, 이런 일들이 조금 생길 수 있다 하거든요.
음.
그렇지만 나쁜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좋은 일들은 올해만 잘 지나가시면 그래도 내년 내후년쯤에는 좋은 일들이 풀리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올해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음.
네네네. 네, 올해만. 네.
오래만. 자, 이렇게 한번 호랑이띠 운세 전반적으로 봤는데요. 호랑이띠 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어, 호랑이띠 분들 올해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조금 더 집중하시고 한 번 더 웃으시고 그러면은 좋은 일들이 없다가도 생기는 게 올 한 해일 것 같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Hello everyone who is watching my channel. This is 서천사 삼천 초월, which is my name, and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channel again. And I'm a shaman who is serving my spirits, my 할아버지 and 할머니. So if you need any consult on or advice in your life, if you're having a hard time or if you don't, I can always help you with English as well. So if you are planning on visiting Korea, or if you can contact me online or on the phone, anything is okay. Just let me know. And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again. And please subscribe my channel. Thank you.